우리는 가끔 지나간 시간을 되돌아보며 소름 끼치는 경험을 하곤 합니다. 당시에는 그저 흘려들었던 누군가의 한마디가 세월이 흐른 뒤에야 비로소 그 날카로운 진실을 드러낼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할 이야기는 바로 그런 기록에 관한 것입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난 2016년 겨울, 대한민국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도 차가웠습니다. 광장에 촛불이 타오르던 그 시기, 모두의 시선이 탄핵 국면과 다가올 조기 대선에 쏠려 있을 때였습니다. 당시 수많은 정치 평론가와 데이터 분석가들이 쏟아낸 예측들은 난무했습니다. 하지만 그 소용돌이 속에서 유독 기이할 정도로 침착하게 한 사람의 운명을 꿰뚫어 본 인물이 있었습니다. 근현대 한국 불교의 최고 악승이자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으로 전설처럼 회자되는 탄허스님, 그의 가르침을 이어받은 제자 현오스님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그는 이미 1년 전부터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닥쳐올 결정적인 위기를 예견했습니다. 66이라는 구체적인 나이와 대충이라는 명리학적 시기까지 언급하며 최고 권력자의 존위가 위태로울 것임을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그 예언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오래된 기록을 다시 꺼내든 이유는 적중한 과거의 예언 때문이 아닙니다. 당시 현오 스님이 남긴 말 중에는 사람들이 미처 주목하지 못하고 지나쳤던, 어쩌면 우리가 아직 마주하지 못했을 수도 있는 기묘한 전망이 숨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때는 2016년 12월 30일이었습니다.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었던 대혼돈의 시기, 스님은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는 다가올 2017년의 대한민국을 마치 지진을 예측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격렬한 변곡점으로 규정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시 국제 정세는 그야말로 살얼음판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예측 불가능한 인물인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되었고, 중국의 시진핑과 일본의 아베는 자국의 이익을 위해 맹렬히 달려들고 있었습니다. 북한의 김정은은 핵 개발을 목표로 도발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밖으로는 강대국들의 압박이, 안으로는 최악의 청년 실업과 경제 난구, 그리고 극단으로 치닫는 이념 갈등이 대한민국을 옥죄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과 너무나도 닮아있는 이 데자뷔 같은 상황 속에서 스님은 당시 대선 주자들의 면면을 훑어내려갔습니다. 여권의 대안으로 떠올랐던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부터 야권의 유력 주자였던 문재인, 이재명, 안철수까지 스님은 이들의 사주와 관상을 통해 냉정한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누군가는 밝은 지혜를 가졌고 누군가는 개혁의 기대감을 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님의 시선 끝에는 깊은 우려가 서려 있었습니다. 과연 이들이 교활하고 변칙적인 주변 강대국의 지도자들을 상대로 국익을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트럼프와 시진핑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대한민국 호의 키를 잡을 그릇이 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현오 스님은 아주 기이한 그리고 의미심장한 말을 남깁니다. 기존의 유력 주자들이 아닌 전혀 다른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도대체 그는 무엇을 보았던 걸까요? 우리는 그가 언급했던 그 보이지 않는 존재에 대해 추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역사는 반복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반복되는 역사 속에서 리더의 자질은 국가의 운명을 가르는 결정적인 변수가 됩니다. 현오 스님이 바라본 당시의 대권 주자들, 그들의 사주와 관상에 담긴 운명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스님은 먼저 당시 여권의 유력한 대안이었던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을 주목했습니다. 세계의 질서를 조율해본 경험, 예측 불가능한 트럼프 미 대통령을 상대할 수 있는 외교적 자산, 분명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하지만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동시에 날카로운 의문 부호를 남겼습니다. 바깥의 적은 막을지 몰라도 안에서 곪아 터진 불평등과 경제 난국을 해결할 혜안이 있는가? 화려한 외교 경력 뒤에 가려진 국내 정치의 복잡한 셈법을 지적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야권은 어땠을까요? 문재인, 이재명, 안철수, 당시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던 이름들입니다. 스님은 이들의 사주를 명리학의 관점에서 흥미롭게 풀어냈습니다. 바로 목화통명. 나무가 불을 만나 환하게 타오르는 형구. 이는 총명한 지혜와 문명을 상징합니다. 부패를 청산하고 무너진 정의를 바로 세우기 원했던 촛불 민심에는 더할 나위 없이 부합하는 기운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스님의 표정은 다시금 굳어집니다. 그는 시선을 대한민국 밖으로 돌렸습니다. 그곳에는 이른바 괴물들이 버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거래의 기술로 무장한 트럼프, 중화의 부활을 꿈꾸는 시진핑, 그리고 치밀한 일본의 아베. 스님은 이들을 변칙적이고 교활한 권력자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리고 냉정하게 되물었습니다. 과연 목화통명의 밝은 지혜만으로 이 정글 같은 국제 질서 속에서 저 교활한 맹수들을 상대할 수 있겠는가? 이것은 단순한 우려가 아니었습니다. 도덕군자의 지혜가 난세의 간웅들을 제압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지극히 현실적이고 뼈아픈 통찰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스님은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시나리오를 꺼내듭니다. 기존의 유력 주자가 아닐 수도 있다는 가정. 스님은 역리의 흐름을 짚어보며 엉뚱한 곳에 숨어있는 사람을 언급합니다. 지역과 이념을 뛰어넘는 법을 알고 경제를 아는 덕스러운 사람. 그리고 이어지는 말은 당시의 상식을 완전히 뒤엎는 것이었습니다. 대통령이 아닌 실세 총리, 즉 제왕적 대통령제라는 옷을 벗어 던지고 실질적인 권한을 행사하며 내치를 책임질 새로운 형태의 지도자를 예견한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당시 스님은 개헌을 통한 권력 분권이 이루어진다면 우리가 알던 기존의 대권 주자가 아닌 제3의 인물이 대한민국을 주도할 것이라 보았습니다. 국민들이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 특정 정당의 승리가 아니라 극단적인 이념 투쟁을 멈추고 부패를 도려낼, 그러면서도 경제를 살릴 수 있는 능력 있는 실용주의자였다는 것을 꿰뚫어 본 것입니다. 하지만 인터뷰 말미 스님은 서둘러 자리를 파했습니다. 그만하자며 일어서는 그의 뒷모습에서 취재진은 묘한 기류를 읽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위기를 예언할 때에 그 서릿발 같던 확신과는 달리 이번 예측에는 어딘가 모를 망설임과 흐릿함이 묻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스님 역시 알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천기를 읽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은 시시각각 변하는 인간들의 욕망과 선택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현행법대로 선거가 치러진다면 유력 주자들은 힘들 것이라는 그의 마지막 말. 그 말은 과연 틀린 예언이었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선택하지 않았던 또 다른 미래에 대한 아쉬운 탄식이었을까요? 이 예언 아닌 예언이 지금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스님이 그토록 우려했던 2017년은 지났고 강산이 변한다는 세월이 또 한 번 흘렀습니다. 되돌아보면 스님의 예언 중 절반은 맞았고 절반은 빗나간 것처럼 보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운명은 적중했지만 스님이 기대했던 숨겨진 제3의 인물이나 실세 총리는 끝내 우리 역사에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기존의 정치 문법대로 투표했고 익숙한 방식대로 환호하고 또 실망하며 시간을 건너왔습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서늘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과연 스님의 예언이 틀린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그 예언이 실현될 수 있는 길을 스스로 외면했던 것일까요? 스님이 마지막 순간에 보여준 그 망설임, 현행법대로라면 유력 주자들이 힘들다고 했던 그 말은 어쩌면 특정 인물의 당락을 점친 것이 아니라 제왕적 대통령제라는 낡은 시스템 안에서는 그 누가 자리에 앉더라도 필연적으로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구조적 비극을 예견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우리의 현실을 보십시오. 10년 전 스님이 지적했던 문제들, 극단으로 치닫는 이념 갈등, 해결되지 않은 경제적 양극화, 그리고 여전히 우리를 위협하는 주변 강대국들의 패권 다툼, 이 중 어느 하나라도 시원하게 해결된 것이 있습니까? 등장인물의 이름만 바뀌었을 뿐 무대는 여전히 혼란스럽고 비극적인 시나리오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결국 스님이 말한 숨겨진 사람, 즉 지역과 이념을 넘어 경제와 법을 아우르는 덕스러운 지도자는 특정 정치인이 아니라 우리가 아직 완성하지 못한 시대정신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그 사람은 아직 오지 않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직 그를 맞이할 준비가 되지 않았기에 역사 뒤편에 숨죽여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예언은 정해진 미래를 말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다가올 재앙을 피할 수 있도록 미리 울리는 경종입니다. 2016년에 그 늙은 노승이 던진 화두는 10년이 지난 지금도 유효합니다. 아니, 오히려 더 절실해졌습니다.
우리는 언제쯤 그 숨겨진 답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반복되는 역사의 수레바퀴를 끊어내고 진정한 통합의 리더를 세우는 일. 그것은 이제 예언가의 몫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남겨진 가장 어렵고도 시급한 숙제일 것입니다. 이 오래된 예언서가 가리키는 손가락 끝, 여러분은 그곳에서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리더는 과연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쩌면 스님의 예언보다 더 정확할지 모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